자, 그렇습니다. 구스마일입니다. 자, 오늘은 요랑을 한번 실험해 볼 텐데요. 자, 어려움 공성. 어려움 공성 기준으로 요랑과 육성 요랑과 세바스찬의 궁합입니다. 자, 요랑 옵션 한번 볼까요? 요랑이 그러니까 아군 전체 삼, 오인 공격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추가적으로 방어형 만능형에게 주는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바, 어, 어떤 방어형이나 만능형한테 이렇게 주는 데미지 증가가 어, 생각보다 효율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뭐 음, 그냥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 이런 것보다 훨씬 더 고효율이라는 게 지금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뭐 일 번 방은 세바스찬 그냥 뿅 쏘면 끝나고요. 뭐 그건 당연한 거고요. 일단 요랑과 세바스찬으로 어떻게 어려운 공성 미친 점수를 내는가 보여드리고요. 자, 이 번 방 같은 경우는 턴감 한번 시키고요. 자, 저 전체기를 막아내는, 어, 룩의 패시브 때문이죠. 풀어버리고, 자, 요렇게 쏘면 끝납니다. 예, 일부러 제가 스킬 좀 뺑뺑 돌렸어요. 다음, 어, 삼 번 방 갔을 때 조금 뭐랄까 바로 턴감하고 바로바로 매길 수 있도록 일부러 조금 한 바퀴 돌렸고 스킬을 요렇게 삼 번 방으로 진입합니다. 오케이, 삼 번 방 한번 보자고요. 일단은 불새 한 방 매기고, 어, 좋아요. 제가 앞방에서 일부러 버프 하나를 켜가지고 광휘의 검부터 끌어냈고요. 자, 바로 매깁니다. 자, 피해량 감소, 그리고 방어력 감소시켜 놓고, 자, 턴감 들어가죠. 자, 요번에 이제 세바스찬이 한 방 날리면 정말 다 박살 날까요? 박살 날 것 같은데, 아까 이 번 방에서는 제가 불새 안 먹였거든요. 자, 삼 번 방 불새, 오케이. 오, 야, 딜 뜨는 거, 야, 딜이 지금 방금 룩한테 얼마 떴는지 보셨습니까? 제가 순간 못 봤는데 뭐 상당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자막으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자, 그 다음에는 보자. 어, 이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바로 그냥 염화 먹여가지고 더 데미지 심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놓도록 하고요. 자, 바로 한번 딜 한번 먹여보자. 아, 초반이니까 안 아프잖아 아직. 한번 들어가 보자. 뿅. 오! 와, 어려움 공성인데 십사만이라고요? 딜이. 자, 일 인 공격은 헤, 헬레니아가 받아내도록 하고요. 자, 들어갑니다. 다시 한 방 더. 실험 성능 테스트. 퓨, 뽕, 십사만, 십사만, 십사만씩 바뀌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어려운 공성이라고요. 어려운 공성 맞습니다. 십사만. 치명이 안 터지는 빨댐으로 십사만씩 박아내고 있습니다. 자, 연구의 성과 성공적이야. 팔만 삼천 뜨면서, 자, 이번에 더 세게 들어가겠죠. 가보자. 성능 테스트. 마력 증폭. 뿅! 십구만! 십구만 나옵니다. 여러분, 십구만입니다. 십구만요. 예.
<laughs> 자, 이, 어, 살짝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어, 우리 로이킴 에버 형님 같은 경우에는, 와, 십구만, 와, 정말 좋아. 자, 로이킴 에버 형님은 자동으로 하세요. 예. 공성전에 이제 기운 뺄 필요 없잖아. 그래서 그냥 자동 스킬 켜놓고 안 보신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어, U를 썼을 때, U를 썼을 때 한 팔십만에서 백만 정도 나왔대요. 예, U 썼을 때. 그런데, 어, 그냥 안 쳐다보고 돌렸을 기준 요랑을 넣었더니, 요랑을 넣었더니 한 백삼십만이 나오더라. 자, 여기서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게 된 거예요. 아, 그래요, 형님? 그렇게 된 거야. U를 썼을 때 한 팔십만, 백만 이렇게 하다가 요랑 넣었더니 한 백이십만, 백삼십만 나오더라는 거예요. 어, 그래요? 더 세게 박힌다는 거예요, U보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러면 제가 손으로, 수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앞줄 다 정리됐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해요. 심플합니다. 그냥 세바스찬 스킬 오면 그냥 갖다 패면 됩니다. <laughs> 버프 꺼지면 버프 켜주고요. 그러니까 우리 레이첼 버프나 어, 헬레니아 버프가 꺼지면 켜주고요. 근데 급하게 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딜, 딜이 먼저 돌아오면 딜만 막 갖다 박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딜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와, 십구만씩 박혀요. 야, 어느샌가 이백삼십만 돌파하고 있고요. 마리킹 들어갑니다. 와, 딜 진짜 미쳤어. 와, 그래, 세바스찬 네가 공성전의 왕이어야 돼. 어, 그래야 돼. 안 그러면 너의 역할이 아무것도 없어, 이 세나에서. 이제 막 네가 이거라도 네가 짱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야, 스피나한테 뺏겼지 자리 뭐 너 아무 필요 없어진다고. 자, 갑니다. 한 번 더. 자, 이제 버프, 버프가 끝났군요. 십사만씩 바뀌고 있고요. 이백칠십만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짬짬이 스킬 어, 쓸 어떤 타이밍이 온다면 레이첼 버프가 끝나가면 레이첼 버프부터 박아주시고요. 어, 헬레니아 거 꺼졌으면 헬레, 헬레니아 거 켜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좀 다쳤으면 힐 해주고, 세바스찬 쿨 왔으면 무조건 딜 박아주고요. 그것만 하고 있어요. 뭐 따로 복잡한 거 없어요. 카르마는 그냥 단지 서 있어만 줘도 마법력 피해, 피해, 피해량 증가시켜주고요. 어, 리나로 피해량 증가 이런 거 안 써도 되겠죠. 그냥 카르마 세워놨으니까 심플해지는 거예요. 심플해지는 거야. 그냥 무조건 딜 내는 거야. 와, 삼백만. <laughs> 예, 이거 어려움 공성 맞습니다, 여러분. 아우, 레이첼 죽었어요. 예, 우리 레이첼이 제일 먼저 아웃됐고요. 자, 스킬 세바스찬 걸로 무조건 한번 딜을 최대한 뽑아봅시다. 간다. 삼백육십만 돌파, 삼백육십만 돌파요. 어? 어, 여기 세바스찬 죽겠다, 이번에. 아, 여기까지군요. 여기까지입니다.
아하, 요렇게 죽으면서 와, 근데 삼백육십만으로 와, 연구소 효과까지 해서 사백구십오만 팔천, 오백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냥 연구소까지 합했을 때 오백만, 순수 삼백육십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와, 야, 미쳤다. 제가 솔직히 중간중간에 좀 실수도 많이 했고, 그 플스에서, 플스에서 반격을 다 깎아내려서 레이첼이 반격 못하게 했으면 그러면 더 많이 뽑았을까? 아니면 턴이 너무 빨리 흘러가가지고 더 적게 뽑았을까? 예, 그 부분은 조금 물음표로 남네요. 어쨌든 예, 사실 뭐 이 정도 점수면 어려움 공성 더 이상 세게 할 필요도 없는 미친 점수야. 어. 그러니까 로이킴 형님이 그냥 공성전은 자동전투로 놔둘만 해요. <laughs> 자동 전투로 백만씩 나온다니까. 백삼십만 나오신다고 하니까. 일단 이렇게 요랑이라는 펫이 굉장한 데미지를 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결투장에서도 그러면 요랑과 유의 데미지 비교 실험 해봐야 되겠죠. 결투장 비교 실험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